9살 정도 납니다. 다니던 직장에 인턴으로 들어왔던 아내를 보고는 첫눈에 반해서 제가 처음 대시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저희는 인연이 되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아내가 받아줬던 건 아니었어요. 아내는 처음에 절 보고는 굉장히 무섭게 생겨서 가까이 지내지 말아야지 싶어서 멀리 했다고 나중에서야 솔직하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죠. 왜냐면 제가 덩치도 있고 무락부락하게 생겨서 그런지 오해를 많이 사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처음 아내에게 첫눈에 반해서 다가갔을 때 제가 상사여서 어쩔 수 없이 밥을 먹을 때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회사 단합대회 겸 주말에 등산을 했던 날이 있었어요. 그날 하필 아내가 등산 중에 다리에 힘이 풀려 산 아래로 떨어지게 되었고 그대로 기절을 했죠. 회사 사람들이 아내를 찾기 위해 발칵 뒤집어졌던 날이 있었는데 그날 정말 구급대원들과 해가 떨어질 때까지 수색을 했고 정말 겨우겨우 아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할 때까지 저는 매일매일 아내를 보러 갔습니다. 그때 그 정성이 통했던 건지 아내는 퇴원 후에 제게 밥을 사주겠다면서 저를 불러냈고 저는 좋다고 만났었죠. 그러다 서로 친해지면서 점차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졌고 그렇게 저흰 서로 연인이 되었어요. 사내 커플이 된 저희는 서로 진짜 정말 잘 챙기기로 회사 안에서도 유명한 커플이 되었었죠. 아내는 어린 나이에도 어른스러운 면이 많은 사람이었고 또 명품에 관심이 많기보다 그 돈으로 저축을 하거나 가족을 챙기는 데 썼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니 제 눈엔 안 그래도 이쁜 아내가 더 이뻐 보였죠. 아내는 정말 지나가던 모든 사람이 한 번씩 돌아볼 만큼 예쁜 사람이었어요. 피부도 정말 하얗고 긴 생머리에 얼굴도 주먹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커플의 별칭이 미녀와 야수였어요. 아무튼 그렇게 마음도 이쁜 아내와 결혼하기로 하고 장모님을 찾아가서 결혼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죠. 장모님께서는 나이도 9살이나 차이 나기도 하고 나는 자네가 너무 험악하게 생겨서 무섭기도 하네. 사람은 자기 관상 따라간다 하는데 그런 자네가 우리 딸아이와 산다 하니 나는 걱정이 되네. 그러니 내 딸과 결혼할 생각하지 말게. 나는 결코 허락할 일 없을 테니 하시며 완강하게 저희의 결혼을 허락하지 않으셨죠.
시무룩해진 저를 보곤 아내는 오빠, 괜찮아, 괜찮아. 우리 엄마 괜히 저러는 걸 거야. 엄마가 날 아빠 없이 키워서 더 애지중지하는 게 있는데 내가 말하면 괜찮을 거야. 오늘은 이만 돌아가자. 라고 하며 다독였고 몇 번의 시도 끝에 장모님께 저는 점수를 조금 딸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장모님의 마음을 얻고 조금 더 시간이 흐른 뒤에서야 결혼을 할 수 있었죠. 결혼 후 저는 아내에게 임신 준비를 해야 하니 일을 조금 쉬는 게 어떻겠냐고 물었어요. 아내는 내가 쉬면 오빠가 힘들 텐데 괜찮아? 하며 제게 되묻더군요. 저는 너랑 우리 아기 먹여 살릴 능력은 있으니까 너는 마음 편히 아이 가질 준비만 해. 라고 말했죠. 그렇게 아내는 일을 그만두었고 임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모님이 제게 찾아오셔서 아이를 갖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린 아내를 데리고 살면서 애도 갖고 싶다고 생각하는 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 우리 딸은 아직 젊은데 너무 자네 생각만 강요하는 건 아니냔 말이야. 자네는 나이가 있으니 급하겠지. 하지만 우리 딸은 아직 젊고 다양하고 많은 경험도 못 해봤는데 이제 결혼했으니 아이 낳아서 아이 키우면서 인생 보내라는 건가? 나는 마음에 들지 않네. 라고 하시면서요. 회사로 찾아오시기까지 하면서 제게 말씀하셨죠. 저는 장모님의 말을 듣고는 저희가 충분히 상의했고 그래서 아이를 가지기로 했는데 이걸 장모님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여태 장모님 뜻을 아내가 거스르지 않았는데 저와 결혼 후 장모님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 절 찾아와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듯 했어요. 근데 저도 아내가 저보다 많이 어린 것도 알고 있고 9살 차이 나는 남편 만나 너무 급하게 결혼하고 급하게 아이 낳는 건 아닌가 해서 아내에게 물어본 적도 있었습니다. 아내는 한참 동안 고민하더니 제게 본인이 원해서 아이를 갖기를 원한다고 했었어요. 아이를 출산한 후에는 몸매 관리 정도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저는 그게 뭐가 어렵냐고 아이 낳은 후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 정도 능력은 되니까요. 그렇게 장모님의 반대를 무시하고 아이를 가졌고 출산을 했습니다. 출산 후 아내는 필라테스 강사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운동을 평생 안 하던 사람이라 처음에는 필라테스가 뭔지 몰라서 아내에게 그게 뭐냐 물어볼 정도였죠.
자기 꿈이 그런 활동적인 직장을 갖는 게 꿈이라는데 어느 남편이 그걸 말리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저는 아내가 하고 싶다고 할 때 당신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했었죠. 아내는 그렇게 자격증을 따서 지금은 가게 하나 얻어서 거기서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일을 할 동안 저는 아내를 대신해서 장모님과 함께 아이를 돌보면서 지냈습니다. 아이가 어릴 때 장모님이 집으로 오셔서 아이를 돌봐주시기도 하셨고 저랑 함께 식사도 많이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아내가 어릴 때 일이나 장모님이 젊었을 때 일을 많이 얘기해 주셨죠. 아내가 정말 이쁘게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장모님도 아내만큼 정말 아름다우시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장모님도 젊으셨을 때 정말 여러 남자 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중 아직도 기억에 남는 얘기가 장모님이 지금의 아내 나이였을 때 따라다니던 남자가 너무 많아서 골치가 아플 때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돈이 없어서 집 근처 술집에서 일했는데 그때 대시한 남자는 셀 수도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본인 딸은 본인 젊을 때보다 더 이쁜데 벌써 둥지를 튼 게 너무 마음 아프다 하시더라고요. 본인처럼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보고 결혼을 했어야 했는데 제가 갑자기 떡하니 나타나서 딸의 인생을 망쳤다고 말씀하신 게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걸 제 앞에서 또 제 딸 앞에서 스스럼 없이 말하는 걸 보고는 정말 그때 당시엔 깜짝 놀랐었는데 자주 듣다 보니까 이제는 그러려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부모님이 어릴 때 돌아가셔서 부모님 없이 자랐는데 제가 조금만 잘못해도 장모님은 그게 다 부모 없이 자라서 그렇다 하며 제게 부모님 욕을 아무렇지 않게 하시기도 하셨어요. 또 내가 어릴 때부터 공주처럼 귀하게 키웠더니 어디 깡패 같은 놈을 어느 날 데리고 와서 결혼하겠다고 하는데 나 정말 그때 뒷목을 잡았었잖아 하며 깔깔 웃으시는데 너무 화나기도 하고 어이없기도 했었죠. 그래도 장모님이니 제가 거기에 뭐라고 할 수 없어서 그냥 웃으면서 죄송하다고 하며 지냈었죠. 그리고 아내가 퇴근하면 아내에게 오늘 장모님이 그런 식으로 말했고 나는 그런 게 너무 상처받는다고 말했어요. 아내는 대수롭지 않게 오빠, 내가 전부터 말했잖아. 엄마가 날 너무 아껴서 그런 거라고. 그냥 흘려들어. 라고 대꾸하더군요. 제가 흘려들을 수 있는 걸 너무 과하게 받아들인다고 하면서요. 그리고 그런 것들 생각할 시간에 딸과 더 놀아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알겠다고, 더는 장모님의 말을 신경 쓰지 않겠다고 아내에게 말하고는 주말에 딸하고 오랜만에 놀러 가자고 했죠. 아내는 제 말을 듣고 좋아했고 그렇게 주말이 되었습니다.
주말에 놀이동산에 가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난 아이는 엄마 방을 들어가더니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저는 아이에게 달려가 왜 우냐고 하며 아내의 방을 열었는데 방에 아내가 없더군요. 저는 급하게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아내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옆에서 아이는 울고불고 난리가 났고 아내는 전화를 받지 않았죠. 처음엔 화가 났어요. 하지만 계속 전화를 받지 않자 저는 그때부터 아내가 걱정되기 시작했죠. 장모님께도 연락을 드렸지만 장모님은 그저 일하고 있나 보지. 자네는 왜 그렇게 아침부터 들들 볶나? 일은 자네만 하나? 일하는 사람 바쁘니까 전화를 받지 못하는 건가 보지. 방해하지 말게나 하며 전화를 끊으셨죠. 저는 걱정된 마음에 딸과 함께 아내의 가게에 방문도 해봤지만 아내는 거기에도 없었습니다. 아내가 갈 만한 곳은 다 가봤지만 아내는 어디에도 없었고 딸아이는 너무 울더군요. 아이와 함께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요? 아내는 저녁 10시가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아내에게 오늘 어디 갔었어? 전화는 왜 안 받아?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당신 여태 왜 연락을 안 했어? 하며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아내에게 술 냄새가 엄청나게 나더군요. 그러면서 아내는 나 오늘 피곤하니까 내일 얘기하자 하며 저를 밀어내곤 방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다음날 아내는 회원분 중 한 분과 중요한 약속이 있던 것을 깜빡했다며 미안하다면서 애교를 부렸죠. 하지만 저는 아내에게 당신 딸이 얼마나 기대했는데 약속이 있었으면 말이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난 당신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왜 연락을 안 받아서 이 사단을 만들어? 라고 버럭 화를 냈어요. 아내는 울먹이면서 아니, 깜빡할 수도 있지. 왜 이렇게 화를 내? 누가 들으면 내가 딴짓이라도 한 줄 알겠어. 진짜 실망이다. 하며 집을 나갔고 아내는 그렇게 일주일 정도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 답답해 친구들과 만나서 술 한잔하며 하소연을 했어요. 친구들은 그저 야, 어린 아내 데리고 살면서 그런 걱정도 안 하고 살 줄 알았냐? 복에 겨운 놈. 애도 있는데 별 걱정을 다 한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친구들과 만나서도 아내가 의심스럽다고 속편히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후 다시 제가 의심하는 날이 있었는데 제가 회사에 반차를 내고서 집으로 일찍 온 날이 있었어요. 집에 딸아이 혼자 있기에 저는 놀라서 딸에게 엄마는 어디 가고 너 혼자 있어. 밥은 먹었어? 하니 딸은 엄마가 아까 시리얼 주고는 나갔어. 아빠 오기 전에 온다고 했는데 아빠 왜 왔어? 일 끝났어? 나 엄마한테 전화해야 하는데 하더라고요. 저는 딸아이를 데리고 일단 밖으로 나가서 밥을 먹이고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밥을 먹이고 집으로 데리고 왔을 때도 아내는 집에 들어오지 않았죠. 아내가 돌아왔던 시간은 평소 제가 퇴근하고 돌아오던 시간보다 10분 앞당긴 시간이었어요. 집에 들어와서 제가 있는 걸 보곤 깜짝 놀라며 제게 당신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왔으면 왔다고 연락을 하지. 집에 먹을 것도 없는데 어쩌지? 밖에서 사 먹을까? 하면서 묻더라고요. 저는 반차를 냈다는 말은 안 하고 그냥 오늘 조금 일찍 와서 밥은 먹고 왔으니까 당신이랑 우리 공주랑 둘이서 먹어 하고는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따라 들어온 아내는 저에게 안기며 애교를 부리며 친한 언니가 집 근처에 왔다고 잠깐 나와서 커피 한잔 하자고 해서 나갔는데 당신이 먼저 와 있을 줄은 몰랐네. 미안해. 혹시 퇴근하고 왔는데 나 없어서 화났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저 아니라고 친한 언니랑은 잘 만나고 왔냐고 물었죠. 그냥 그렇게 넘어갔고 시간이 흘러서 저는 그때 그 일에 대해서 잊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7개월쯤 지났을 무렵 장모님의 생신을 맞아서 저는 제일 비싸고 좋은 레스토랑을 예약했고 딸아이와 저 그리고 아내가 먼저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장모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장모님이 오시기 몇 분 전 아내는 미리 준비한 선물을 픽업하러 갔습니다. 아내가 자리를 뜨고 잠시 후 장모님이 들어오셨어요. 나는 이서방 덕분에 이런 데서 밥도 먹어보고 좋네. 근데 얘는 아직 안 왔어? 왜 안 보여? 하며 자리에 앉으셨고 저는 급하게 아내에게 문자를 한 뒤에 이제 오고 있다고 하네요. 장모님, 시장하시면 먼저 식사할까요? 물었어요. 장모님은 그래도 같이 먹어야지 하셨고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몇 분 뒤 아내는 꽃다발과 명품 선물을 들고 와서 장모님께 드렸고 장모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아니, 뭘 이런 것들을 다 준비했어? 어머, 어머, 이거 너무 이쁘네. 고마워, 우리 딸. 그리고 고맙네, 이서방. 하시며 좋아하셨어요.
그렇게 선물을 전달하고는 웨이터에게 이제 식사하겠다고 얘기를 했죠. 준비된 코스 요리가 하나씩 등장을 하였고 장모님은 하나하나 준비된 코스 요리가 나올 때마다 연신 사진을 찍으시며 감탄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표정이 좋지 않았죠. 저는 아내에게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하는 순간 아내 앞으로 웨이터분께서 음식을 두었어요. 아내는 그 순간 웁 하며 손으로 입을 가리고 급하게 룸에서 나갔습니다. 그 모습에 저는 당황했고 장모님은 제게 이서방, 나 몰래 우리 딸이랑 둘째 만들었나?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니요, 둘째라니요. 말도 안 됩니다. 아내가 원치 않아서 둘째는 생각도 안 했는데 무슨 소리세요? 라고 대답했어요. 장모님은 순간 당황한 얼굴로 아내가 나간 방향을 손으로 가리키며 아니, 입덧 하잖아 하시다가 갑자기 눈을 크게 뜨시고는 아니다, 아니야. 오늘 속이 안 좋나 보다. 내가 가서 등이라도 두들겨 줘야겠네. <laughs> 라고 어색하게 웃으시며 자리에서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상하다 생각했죠. 그렇게 장모님이 화장실로 따라갔고 30분이 넘어도 자리로 돌아오질 않으셨습니다. 저도 가볼까 했었지만 딸아이가 옆에서 아빠, 나 배고픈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나 그냥 먼저 먹을래. 배고파. 응? 아빠, 나 배고프다고 하며 떼를 써서 저는 그 자리에서 그냥 아이 밥을 먹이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아이 밥을 먹이다 보니 아내와 장모님이 들어왔고 아내는 들어오자마자 여보, 많이 기다렸어? 미안, 오늘 내가 속이 너무 안 좋거든. 어제부터 안 좋았는데 근데 아침에는 괜찮아져서 나는 괜찮은 줄 알았거든 하며 횡설수설 말을 하였고 그런 저는 아내에게 당신 혹시 임신까지 말을 하는데 갑자기 장모님께서 제 말을 끊으시더군요. 어머 어머, 우리 손녀 엄마랑 할미 때문에 밥도 못 먹었겠네. 할머니가 미안해요. 얼른 밥 먹자. 할미도 배가 엄청 고프네. 이서방도 얼른 먹게 하시면서 말이죠. 그 상황에서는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아 저는 그냥 나중에 물어볼 생각으로 장모님도 얼른 맛있게 드세요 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끝내고 장모님을 댁으로 모셔다 드리고는 딸을 업고 집으로 돌아와 딸을 방에 눕힌 뒤 아내에게 나랑 잠깐 얘기 좀 해 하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보며 불안한 눈빛으로 나 오늘 피곤한데 다음에 하면 안 될까? 하며 회피하기 바빠 보였죠. 저는 그런 아내가 더 수상해. 앉아. 난 오늘 얘기해야겠으니까. 하니 아내가 마지못해 자리에 앉았고 그런 아내에게 저는 당신 오늘 뭐야? 진짜 속이 안 좋았던 거야? 아님 내가 생각하는 그거야. 솔직하게 말해. 아니 아내는 당신이 생각하는 게 뭔데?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어이없다. 나 오늘 그냥 속이 좋지 않아서 그런 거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근데 지금 당신 말하는 거는 무슨 내가 뭐 임신이라도 한 것처럼 말하네? 당신 나 못 믿어? 하며 되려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저는 침착하게 당신을 믿고 못 믿고는 내가 정해. 당신 요 근래 자꾸 수상하게 행동하던데 그거랑 연관 있어? 지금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용서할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 아내는 제 말을 듣더니 어이없다는 듯 코웃음을 흘리더니 용서? 뭘 용서해? 내가 뭐 죄라도 지었다는 듯 말하는데 기분 나쁘네. 당신이나 후회할 짓 하지 마. 라고 하더군요. 저는 아내에게 그래, 그렇게 당신이 떳떳하면 내일 나랑 산부인과 가보자. 가보고 만약 아무것도 없으면 내가 정말 무릎 꿇고 싹싹 다 빌게. 그리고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도 아무 말도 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내일 나랑 산부인과 같이 가자. 라고 했어요. 아내는 순간 당황하면서 내가 왜 당신 말대로 거길 가야 하는데? 나 기분 나빠서 못 가. 아니, 안 가. 내가 미쳤니? 내가 아니라는데 당신 나 못 믿어? 하며 기분이 나빠서 장모님 댁에서 자겠다며 그날 그렇게 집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그날 집을 나갔고 다음날 장모님께 전화가 왔어요. 장모님은 제게 이서방, 자네 어제 내 딸한테 무슨 짓을 한 건가? 내가 딸 말 들어보니 아니라는데 왜 자꾸 사람 의심하는 거냐 말이야. 나는 이해를 못하겠네. 그렇게 의심하면 기분이 풀리나? 하며 제게 역정을 내셨습니다.
저는 장모님께서 어제 아내가 그렇게 나가는 거 보시고는 제게 임신한 것 같다, 입덧하는 거 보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근데 아내가 자꾸 저렇게 화를 내는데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임신이 아니라면 제가 정말 납작 엎드리고 살겠다고 했는데도 자꾸 저러네요. 그러는 걸 보면 저는 100% 같은데 하니 장모님은 이서방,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지 난 모르겠네. 일단 오늘은 전화 끊겠네 하고는 급하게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아내는 그러고 일주일 뒤에 술이 취해서 집으로 돌아왔고 아내는 제게 술에 취한 채로